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7살 애기한테 테니스를 이제 시키는데 한 손으로 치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포핸드는 한 손으로 치는 거 마찬가지고요. 백핸드도 한 손으로 칠 수 있게 우선 가르쳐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슬라이스나 드롭샷 같은 경우로 이제 one hand 사용하는 기술을 할 수 있고요. Two hand도 배워야 되는데 한 손 기술도 백핸드 쪽 할 수 있게 하셔야 되고, 이게 이제 왜 이런 질문을 하셨냐 보면은 이 이제 7살짜리니까 라켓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이제 한 손 잡고 휘두르는데 부담스러운 걸 느끼시니까 이거를 한 손 아니고 두 손으로 해도 되느냐 물어보신 건데, 요즘 two hand, 포핸드, two hand 두 손으로 잡고 포핸드 치는 선수는 없고요. 기술 자체가 이제 그럴 필요가 없는 정도로 장비가 바뀌었는데, 주니어한테 맞는 테니스 라켓, 매직 테니스 라켓 찾으셔서 25인치나 뭐 26인치 라켓 찾으셔가지고 그거 적용하시면은 한 손으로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 성인용 27인치 라켓, 그것도 무거운 거 잡고 그립 사이즈 안 맞는 걸로 하니까 한 손으로 치기 안쓰러워 보이고 애가 이제 부담스러운 게 느끼니까 부모님이 질문을 하셨는데, 본인 신체 사이즈, 키, 리치, 체격, 근력에 맞는 라켓을 선택하는 개념이 생겨야지 되는데, 이런 거를 이제 구할 수도 없고 그런 게 있는 줄도 모르기 때문에 27인치 라켓 사용하는데 한 손이 부담스러우니까 두 손으로 사용해도 되느냐, 한 손으로 사용해야 되는 거냐, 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사용자의 신체 조건에 맞는 장비를 선택하는 게 맞다는 거 아시고 그런 라켓 찾으시면 테니스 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